자, 저번 시간까지 해서 toreando랑 연결되는 가드 패스 수업이 마무리되고, 오늘부터는 이제 앞으로 한 3회 정도 남았어요. 3번. 가드 패스 이제 수업해주고 3번 남았는데 거의 종합편 느낌이긴 한데, 이 마지막 수업까지 많이 배우셔가지고 본인에 꼭 맞는 거 쓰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뭘 할 거냐? 일단 중요한 거는 가드인 사람한테는 이 다리가 이 사람한테는 결국에는 최후의 방어선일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내가 이 방어선도 제대로 해결 못하고 들어가면은 잡히는 상황이 되는 거고, 그래서 항상 낮은 자세로 가지기부터 잡으려고 하시는 거 첫 번째. 그래서 오늘은 어제 같은 경우는 이거 누르면서 또래도 왔죠? 근데 오늘은 여기서 바로 이쪽 무릎을 꿇으시면서 바로 toreando, 더블 언더 들어가는 방식으로 갈 겁니다. 그래서 더블 언더를 들어가신 상태에서 제일 중요한 건 그립이에요. 그래서 내가 상대 두 다리를 더블 언더, 어제 over under 배웠죠? 그래서 언더를 밑에서 위로 파는데 손 모양을 한번 다들 한번 잡아볼까요? 이 손 모양. 그죠? 손 모양 한번 잡아보세요. 손 모양. 네. 오, 다들 거기서 잘하셨는데? 자, 손 모양이 딱 있었네요. 그래서 다행입니다. 민민 씨가 있었고요. 그래요. 이런 분이 있어야 수업이 진행이 돼요. 그래서 <laughs> 자, 이렇게 엄지가 붙어있게 잡는 경우는 우리가 기도하는 자세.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가드 패스 하고 싶은데 안 됩니다. <laughs> 이 자세를 하면은 손이 요렇게 풀려요. 자, 한번 이렇게 잡아놓고 한번 풀어볼까요? 이렇게 한번 잡아보세요. 엄지 붙어있는 상태 잡아놓고 그냥 서서히 한번 풀어보세요. 손을 한번 풀어보세요. 풀어보세요. 그냥 풀려요. 근데 이 엄지가, 이 손이 엄지 뒤로 가서 이렇게 잡아볼게요. 네, 그러면 여기서 풀라고 하면은 락이 걸리는 걸 느낄 거예요. 네. 그래서 이거를 뭐 monkey grip, gable grip을 하는데, 왜 더블 언더는 이게 되게 중요하냐면은 우리 기도하는 자세로 손을 잡으면은 내가 잡아놓은 상태 상대가 딱 골반이 오면 털려요. 근데 게이블 그립을 잡아놓으면은, 네, 이게 내 힘으로 버티는 게 아니라 이 락, 네, 그립으로 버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좀 참고해 주시고, 그래서 낮은 상태에서 가지기 잡았을 때 무릎 하나 꿇어주시고, 여기서 두 손을 더블 언더로 가서 바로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쪽 다리 있죠?
이쪽 다리 이용해서 상대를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. 몸으로. 그래서 몸으로 밀어주면은 상대 몸이 공간이 생겨요. 그 공간 안으로 내 두 무릎이 들어가서 상대 엉덩이를 앉힙니다. 그래서 앉혀놓은 상태에서 바로 요 손이 들어가면 좋은데 일단은 먼저 도망 못 치게 가까운 손부터 일단 잡아놔요. 그립을. 그리고 나서 이 손이 여기로 들어가서 잡습니다. 그래서 그립은 그냥 잡으셔야 되는데 살짝 꼬아서 하나 꼬아서 잡아주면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엄지가 위로 가게 잡지 마시고 새끼가 위로 가게 해가지고 약간 목을 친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 손을 빼고 나서 벨트 기시라든가 최대한 바지 밑에 끼 잡아준 상태로 내 오른쪽 어깨로 상대의 허벅지 누르시면서 그대로 상대가 눌러지게 만드시는 거예요. 그럼 이 상태로 옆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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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사이드 자세까지 만든 다음에 그대로 어깨로 툭 치시면서 사이드 잡았으면은 바로 여기서 힙 스텝 못 치게 골반부터 막아주시고 손 파고 조금 더 위로 올라와서 사이드까지 잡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저번에 했던 거니까 한번 이 지금 설명하는 것만 잘 이해하시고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잡은 상태로 바지기 잡았죠? 잡아놓고 무릎 꿇으시고 두 손 들어가자마자 게이블 그리고 잡고 이쪽 다리 이용하시면서 상대 이렇게 밀어줘요. 그리고 두 무릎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내 무릎에 상대 엉덩이 앉혀주시고 먼저 여기부터 잡아놓고 뭐 잡는 거는 또 달라요. 스타일 다른데 저는 이걸 좋아해서 잡아놓고 여기 이슬 깊게 잡아요. 그런 다음에 이 손이 벨트라든가 엉덩이 잡은 상태로 오른쪽 어깨로 상대 여기 허벅지를 누른다는 느낌 하시면서 엎드려 자세 만드시고 옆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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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어깨빵으로 상대 어깨를 상대 다리를 휘어주시면 돼요. 그런 다음에 잡고 바로 사이드로 와주시면 사이드로 와주시면 됩니다. 네, 바로 해봅시다. 한 번 더 하면 혼날까. 자, 이거 세 번씩만 해봅시다. 하나, 둘.